어몽어스 정품 피규어 컬렉션. 먼저 어몽어스 16개 컬렉션으로 나온 피규어들이에요. 요렇게 요 종류들이 들어있고요. 그리고 이쪽은 레어 크루원이에요. 외계인 머리 올라간 거, 저거 치즈 올라간 거, 왕관, 그리고 빨간 모자. 제가 오늘 보여드릴 피규어는 이 중에서 짠! 달걀. 오, 얘가 레어 아니에요? 브롤스타즈의 크로우가 연상되는 까마귀 버전, 그리고 악마, 어린 새싹이 돋은 크루원, 그리고 얘 유령 버전. 오, 가면도 썼고요. 그리고 하얀색 기본 크루원, 휴지를 매달고 있는 크루원, 그리고 머리띠를 한 힘찬 크루원, 랜덤 2개. 아, 똑같구나, 나오는 애들은. 이 중에서 과연 4개의 레어템 중에 하나라도 나올 것인가? 자, 맨 먼저 가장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크로우 모양의 크루원이에요. 야, 퀄리티 좋아요. 정품입니다. 모자도 썼고 부리도 아주 길고 말이에요. 근데 이게 열리진 않아요. 그리고 딱! 딱! 안 세워지네? 오메! 오메! 이거 안 돼! 제발! 아, 넘어갑니다. 까, 까, 까. <laughs> 얘는 분명 뒤에 가방에 무거운 게 들어있을 거예요. 그 다음 피규어, 머리에 계란 후라이를 얹은 크루원이에요. 이야, 이렇게 한 바퀴 돌려보고, 근데 바닥에 구멍이 두 개가 있단 말이에요. 얘는 무슨 용도죠? 제가 뭔가 이렇게 만들어서 딱 세워가지고 꽂을 수 있다는 얘긴가? 이게 레고 같은 블럭에 호환이 되는 것 같진 않은데 어쨌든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. 여기서 발사하는 건가? 퓨!
웜에.
퓨! 얘도 세워볼게요. 넘어갑니다. 얘는 아주 그냥 발라당 발라당 넘어갔어요. <laughs> 이번 피규어는 얘 누구 가면이죠? 아, 알 것 같으면서 모를 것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. 마스크 조로의 그 마스크인데 머리는 약간 무슨 어벤져스 스타일. 설마 아메리카 캡틴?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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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벗겨지진 않습니다. 아주 귀여운 뽀짝한 피규어들, 사이즈가 딱 요만해요. 예전에 어몽어스 송에서 보여드린 짜가 피규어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어디 갔죠? 걔는 참고로 사이즈가 이만했죠. 그리고 퀄리티는 아주 별로였는데 정품으로 나온 피규어는 아주 작고 귀엽게, 그리고 퀄리티가 아주 매끄럽고 좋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피규어, 영차 영차. 뭔가 달리기를 하든가 응원을 하든가 씨름을 하든가 뭔가 운동과 관련된 일을 해야 될 것만 같은 파이팅 넘치는 크루원이에요. 오, 요건 좀 펄럭이네요. 재질이 아주 딱딱하진 않아요. 느낌도 안 되네? <laughs> 그 다음 기본 화이트 피규어. 아우, 늘씬해. 배가 안 나왔네. 이번에는 두루마리 휴지를 머리에 얹은, 아주 감각 있어요. 손에 닥치는 대로 집어서 자신을 표현할 줄 아는 친구예요.
Yes!
에?
이렇게 한 바퀴. 얘 조금 움직일 것 같은데? 맞아요. 조금 펄럭펄럭 움직일 수 있어요. 그리고 이번엔 어린 새싹이 머리에서 자라고 있는 머리에다 씨앗을 뿌렸나요? 요거 이렇게 약간 움직여요. 말랑말랑. 조심히 놀아야겠다. 이거 잘못하면 끊어질 수 있어요. <laughs> 퀄리티가 아주 라인이 부드럽게 잘 빠져서 마음에 쏙 듭니다. 쏙! 이번엔 붉은 악마를 연상케 하는 붉은 악마 크루원. 대한민국! 근데 어몽어스가 한국을 타겟팅 해가지고 만든 제품인가요? 아니요. 아, 네. <laughs> 여기 좀 움직이겠어요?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하면 더 박쥐 같아요, 박쥐. 그 다음, 아주 마음에 들어요. 굴곡이 살아있죠? 유령 버전. 그리고 이 구멍들이 뭘까요? 난 너무 궁금하네. 아, 만들 때 이렇게 딱 대를 세워놓고 이렇게 성형을 잡았나? 유일하게 유령 버전은 세워져요. 만세! <laughs> 오. 자, 마지막으로 랜덤 뽑기 2개가 남았죠? 과연 레어템은 나올 것인가? 두근두근, 두근두근. 어? 어? 레어다! 치즈! Oh yeah! 우와, 이게 끼운 게 아니라 이렇게 딱 잘 붙어있네. 혹시 레어 피규어는 랜덤 뽑기에서만 나오는 건가? 몰라요. 그리고 뭔가 설명서가 들어있는데, 아, 이 크루원 피규어에 대한 종류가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꽃 모양은 있었나? 꽃 모양이 있었나? 아, 있었구나. 꽃 모양 갖고 싶다. <laughs> 소인에게는 아직 한 개의 랜덤 피규어가 더 남아있소이다. <laughs> 잠깐 만져보고, 만져보고, 만져보고. 모르겠어요. 그냥 꺼내볼게요. <laughs> 어? 와! 뭐야? 머리 어디 갔어요? 머리 어디, 야, 있었구나. 이렇게 몸통만 있는 애가 있었어요. 깨꼬닥. 시체 버전이네, 이거는 완전. 우와. <laughs> 야, 이게 하나의 피규어로 나오다니 어쩐지 아무리 만져도 제가 뭐가 뭔지 모르겠더라고요. 이렇게 죽은 버전도 나왔어요. 자, 요렇게. 우와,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더 마음에 드는데요?
Yes!
어몽어스 정품 피규어가 나왔다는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며 어몽어스 정품 관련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또 보여드릴 게 있어요. 다음 시간도 꼭 기대해 주시고 요거 모으는 재미가 있겠어요. 나머지도 다 모아보겠습니다. 만세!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
나랑나.